네, 문남중 연구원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아, 정말 분기별로 뵙는데 먼저 본론으로 들어가기 전에 저희가 또 질문을 좀 드리고 싶은데 최근 증시 흐름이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네.
우리 애청자분들을 위해서 어떻게 좀 대응해야 되는지 대응법 좀 간단하게 알려주세요.
아, 네. 팔월, 구월 증시가 생각보다 그렇게 좀 좋진 않았죠. 아, 좀 험난한 길은 이제 구월 말을 기점으로 거의 해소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앞으로 한 시월 이후를 놓고 온다고 하면 그래도 현 지수보다는 아마 사 분기 때 지수 네 배를 올라갈 여지가 있다, 이렇게 좀 얘기를 드리고 있어요.
음, 네. 아, 네.
그래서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되고요. 어, 제가 이렇게 얘기해 드리는 거는 사실 구월 달 제가 증시 보릿고개가 온다는 얘기를 좀 드렸었는데, 그렇게 얘기를 해드릴 때 풀어야 되는 숙제가 있다고 좀 말씀을 드렸어요.
음. 네.
어, 네 개의 숙제가 있기 때문에 그걸 풀어야 증시가 올라갈 수 있다고 얘기 좀 드렸었는데, 일단 구월 에프오엠씨는 끝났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사실 이제 통화정책 정상화에 대해서 조금 더 명확한 시그널을 줬다 보고 있기 때문에 이제 불확실성이 해소된 거예요. 그러니까 증시에는 긍정적으로 좀 봐도 되는 걸로 좀 보고 있는 거고, 아직 이제 해결되지 못한 숙제 두 가지가 있어요.
음.
미국의 국가부채 한도 유예 법안과 미국 인프라 투자 법안이 이제 미국 양원을 통과를 하기 위해서 지금 현재 어, 진행 중이긴 한데, 제가 보기에는 구월 말 이전까지 해서 미국 양원을 통과할 가능성이 높다고 봐요.
네. 음.
또 설령 통과가 안 된다고 하더라도 좀 시간의 문제일 뿐이지 양원 간의 어떤 합의점을 도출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그거에 대한 숙제도 풀릴 수 있다고 보고 있는 거죠.
음. 음. 네.
어, 그리고 또 나머지 하나는 내년 이월 되면 연준 의장의 임기가 종료가 돼요.
아. 네.
그러다 보니까 바이든 대통령이 차기 연준 의장을 지명을 해야 되는데, 어, 사실 파월 연준 의장, 현 의장을 지명한다고 하면 주식시장에는 되게 어, 긍정적으로 작용할 여지가 있어요. 그렇게 보는 이유는 크게 세 가지 정도로 보고 있는데, 일단 코로나십구 위기 극복을 잘했어요. 그리고 옐런 재무장관이 파월 연준 의장 연임에 대해서 좀 지지하는 얘기를 이미 전달을 한 부분들이 있고, 그리고 지금은 어, 통화 완화 정책 기조 하에 있지만 앞으로는 이제 출구 전략을 조금씩 준비를 할 겁니다.
음. 네.
그래서 완화 정책 기조에서 출구 전략으로 이러, 넘어가는 이런 가도기에서는 사실 어, 연준 의장을 교체하는 것 자체가 이제 리스크로 작용할 여지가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를 염두에 둔다고 하면 어, 파월 연준 의장이 다시 한번 지명될 가능성이 높다 봐요.
음. 네.
그래서 어, 구월 말이면 이 말씀드렸던 네 가지 숙제가 대부분 해결되기 때문에 어, 사 분기 때 어, 증시가 지금보다는 네 배로 올라갈 수 있다 얘기를 좀 드리는 거고요.
음. 네. 네.
사실 올해 하반기는 우리가 주식 투자를 할 때 경제, 뭐 기업 이익을 놓고 앞으로 주식시장이 올라갈 겁니다 얘기하기에는 어려운 부분들이 분명히 있어요.
어.
그래서 저는 이제 이런 펀더멘탈에 기대해서 증시가 올라가는 환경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 오히려 정치와 소비 이벤트를 바탕으로 증시가 올라갈 여지가 높다 봐요.
음.
그래서 어, 사 분기 때 남아있는 이벤트를 보면 지이십 정상회의가 열려요.
음. 네. 맞습니다.
미국과 중국 양 지도자가 만나서 회담을, 어, 개최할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게 정치적 좀 이벤트로서 모멘텀이 될 수 있다 보고 있는 거고요.
음. 네.
그리고 연말 되면 우리가 보통, 어, 미국의 연말 쇼핑 시즌에 대한 기대감이 높아진다는 얘기를 많이 하실 거예요.
네.
그래서 지금 말씀드리는 이벤트들이 사 분기 증시가 올라가는데 모멘텀으로 작용할 수 있다고 보고 있는 거죠. 실질적으로 이천십 년에서 이천십구 년 에스앤피 오백 지수의 월별 수익률을 놓고 본다고 하면 구월 달은 평균적으로 영 점 삼 퍼센트 소폭 플러스를 좀 보였었어요.
네.
근데 이제 올해 같은 경우에는 좀 부진한 흐름들이 나타나고 있죠.
네.
근데 이제 시월과 십일월, 십이월에 각각 평균 수익률을 보면 시월이 일 점 팔, 십일월이 이 점 팔, 그리고 십이월이 영 점 팔 정도로 되기 때문에 계절적으로 사 분기는 미국 증시가 강세를 보입니다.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을 감안하면 사 분기 증시가 어떻게 될지에 대해서 그렇게 크게 염려는 안 하셔도 된다 얘기를 드리고 싶어요.
아. 그렇다면 본격적으로 이제 본론으로 들어가서 오늘 주제가 사이클에 투자하라입니다.
네.
이름부터가 굉장히 어, 범접할 수 없는 그런 아우라가 느껴지는데 간단하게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네. 코로나십구 이후에 이 주식시장에 많이 진입을 했던 세대들을 보면 이공삼공 세대분들이 되게 많아요.
맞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사실 투자를 할 때는 이 타이밍이라는 게 되게 중요한 것 같아요. 경기순환하고 주식시장의 전개 과정은 상당히 비슷한 국면들이 항상 있었어요. 특히 사이클이라고 하면 저는 이제 과거 위기 국면을 놓고 미래의 어떤 힌트를 좀 얻으려고 하는 분석들을 많이 적용을 하고 있는데, 이 차 오일 쇼크가 일어났던 시기, 저축 대부조합 사태 천구백구십 년도, 그리고 이천 년도 닷컴 버블, 그리고 이제 이천팔 년도 금융위기, 이렇게 네 개 국면을 놓고 앞으로 그 이후에 어떤 경기와 주식시장이 어떻게 전개될지 여부를 놓고 본다고 하면 어떤 자산에 투자했을 때 조금 더 유리한, 고지에 서 있을 수 있을까, 이런 생각들을 할 수 있다고 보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저는 좀 사이클에 투자하라 이 얘기를 좀 많이 드리고 있는 편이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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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그렇군요. 이 과거 데이터에 기반해서 좀 앞으로 이렇게 어떤 식으로 진행이 될지 좀 예상을 하신다 하셨는데 이 경기 순환이 또 중요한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네네. 네. 사실 경기가 좋아야 기업들이 돈을 많이 벌잖아요.
그렇죠.
그렇게 되면 당연히 기업의 주가는 올라갈 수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어, 투자하시는 분들이 우선적으로 보시는 변수는 경기예요, 경기. 그래서 우리가 보통 이 경기순환이라는 거를 경제학을 전공하셨거나 아니면 이런 금융시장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책을 통해서 좀 공부를 많이 하셨으면 좀 아실 거예요.
음. 네. 음.
보통 우리가 크게 두 국면으로 나눠요. 경기 확장과 경기 수축.
음.
그리고 이거를 네 개 국면 나누면 이제 경기 후퇴, 경기 불황, 경기 회복, 경기 호황 이렇게 네 개의 국면으로 나누죠.
어. 네.
어, 보통 이제 경기 확장 국면은 경기가 좋잖아요.
네.
그래서 이제 소비가 늘어나고 기업들도 투자를 많이 하고 그렇게 된다고 하면 이제 고용도 늘어나고 이런 부분들이 이제 실물 경제에서 이제 확인이 돼요. 그러면 결국 수요와 공급 측 변수들의 압력들이 높아지는 쪽으로 가게 되는 거죠.
음. 음.
그래서, 그래서 이제 물가가 올라가는 거예요. 이 물가가 올라가게 되면 당연히 주식시장도 올라가겠지만 사실 금리도 올라가거든요.
음.
이게 이제 경기 확장 국면의 어떤 경제적인 어떤 수순이라 봐주시면 될 것 같고, 경기 수축은 반대로 움직이겠죠.
오.
사실 지금 현재 미국 경기 사이클은 삼월 달을 기준으로 해서 경기 호황으로 들어가 있는 상황이에요.
오.
우리가 많은 자산들이 있잖아요. 주식도 있고 채권도 있고 원자재도 있고 부동산도 있는데 어떤 자산이 어떤 국면에서 더 아웃퍼폼하는 성과를 낼 수 있을까를 놓고 봤을 때는 당연히 주식이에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지금 현재 자산관리의 어떤 한 수단으로서 주식을 선택하셨다고 하면 그건 너무 잘하신 상황이죠.
음.
예, 그래서 이런 얘기를 드리는 이유들이 결국 이 경기순환과 주식시장의 관계는 연결고리가 끈끈하기 때문에 앞으로도 좀 관심 있게 보셔야 된다는 얘기를 좀 드리고자 하는 거예요.
네. 네. 음. 그렇다면 연구원님, 저희가 경기 순환을 또 주시해야 되는 이유가 있는 만큼 주식시장의 순환도 함께 알아둬야 될 이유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네네. 네. 주식시장 순환 관련해서는 우라가미 구니오라는 일본 분이 만든 사계론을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음.
주식시장의 순환을 크게 네 개의 단계로 구분해서 설명을 좀 하고 있어요.
어.
가장 첫 번째 단계는 금융장세라는 거예요. 기업이익은 좀 하락을 하고요. 또 완화적인 정책을 통해서 금리는 낮아지는 그런 국면 하에서 움직이는 거죠. 보통 이제 경제가 별로 좋지 않을 때 그때 당시에 이제 주가 흐름에 대해서 설명을 하려고 만든 어, 단계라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오. 네.
어, 금융장세 이후에 실적장세로 넘어가게 되죠. 실적장세는 말 그대로 경기도 좋고 기업들이 돈도 잘 벌고 금리도 올라가는 국면이죠.
음.
근데 이제 금리가 올라가더라도 실적장세에서는 주가가 강하게 움직여요. 예.
오.
왜냐하면 이제 금리가 상승하는 속도보다 기업 이익 증가 속도가 더 빠르기 때문에 주가가 강하게 나타나는 원리라고 이렇게 이해를 해주시면 돼요.
네.
그래서 경기순환을 놓고 봤을 때 지금 이천이십일 년 구월 현재 경기 호황 국면에 지금 미국이 들어갔다고 얘기를 드렸잖아요.
음. 네.
근데 이제 주식시장 전개의 흐름도 동일한 흐름을 보이고 있어요. 지금 현재 실적 장세에 들어가 있는 상황이죠.
어, 지금이요?
네네.
이천이십일 년.
네.
음.
그래서 이제 이런 실적 장세를 지나고 나면 또 다음 단계가 어, 역금융 장세. 실적이 그렇게 나쁘진 않지만 이제 금리가 올라가는 게 본격적으로 어, 주가에 영향을 주는 시기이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어, 역금융장세를 놓고 봤을 때는 이 금리 흐름들이 좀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중요하게 봐야 되는 거고요.
음. 네.
그 다음 장세는 이제 역 실적 장세죠. 금리가 높죠. 높은 상황에서 당연히 기업 이익은 급격하게 하락하기 때문에 주가는 안 좋은 상태.
어.
이 경기순환을 놓고 봤을 때 올해 삼월 이후로 이제 경기 호황 국면에 들어가 있는 상황인데, 이 경기 호황 국면이 평균적으로 오 년 육 개월 정도 지속이 됐어요.
네.
그래서 이거를 현재 적용을 해보면 앞으로 이천이십육 년 구월까지는 경기 호황 국면에 있기 때문에 어, 경기가 괜찮다는 거죠.
아. 네. 아.
결국 주식시장 전개의 흐름을 놓고 본다고 하더라도 지금 실적 장세에 진입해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주식에 투자하는 것 자체가 어, 나쁜 어떤 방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네.
저희가 사실 이 금리를 올린다는 것 때문에 굉장히 막 바르르바르 바르르 항상 떨고 있었잖아요.
네네네, 네네네, 네.
그렇지만 아직까지는 호황이 남아있기 때문에 충분히 투자, 투자하셔도 되는 기간이 남아있다는 거죠.
그렇죠. 네. 보통 이제 이 경기가 좋은 국면에서 금리는 올라가게 돼 있어요. 근데 이제 지금은 어, 경기가 너무 안 좋은 상황이었고 그런 상황을 타개하고 헤쳐나가는 국면 하에서 있기 때문에 금리가 올라가는 거에 대해서 약간 주춤하는 모습들은 있지만, 보통 이제 연준도 금리를 올리는 그 바탕에는 경기에 대한 자신감이 있기 때문에 금리 인상을 하는 겁니다.
음. 네.
지금 당장 같은 경우에는 우선적으로 테이퍼링을 해야 되는데 어, 구분을 하셔야 돼요.
음. 네.
이 테이퍼링이 출구 전략의 일환이긴 해요. 근데 자산 매입을 갑자기 안 한다는 건 아니고 자산 매입을 기존처럼 하되 그 규모를 줄여나간다는 거예요.
음. 음.
그러니까 자산 매입은 여전히 한다는 의미이기 때문에 주식시장에는 그렇게 나쁜 의미로 해석하시면 안 되고요.
아. 네. 네.
어, 금리 인상도 마찬가지예요. 보통 금리 인상이 이루어지게 되면 그때는 이벤트 때문에 주가가 좀 변동성은 있지만 그 변동성이 지나고 나면 결국에는 경기 자신감을 바탕으로 금리를 올리는 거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안 된다는 인식이 만연해져요.
네. 음.
그래서 이런 단계를 놓고 투자를 하시면 좀 마음 편하게 하실 수 있는 거죠.
음. 예. 그렇다면 이 경기 순환과 이 주식시장 순환, 이 사이클에 따른 이 투자법, 우리 애, 애청자분들이 굉장히 궁금해하실 거거든요.
음, 경기순환과 어, 주식시장의 전개 과정이 비슷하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잖아요.
네.
사실 우리가 알고 있는 미국의 경기 사이클을 놓고 봤을 때 경기 후퇴는 이천십팔 년도 십이월부터 시작이 됐어요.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충격을 받고 이천이십 년 사월에 저점이 형성돼요. 그리고 나서 이천이십 년 오월부터 경기 회복에 진입을 했고요.
네. 네.
그리고 올해 이천이십일 년 이월 달에 그 경기 회복이 끝나요. 그리고 나서 올해 이천이십일 년 삼월 이후부터 경기 호황에 들어가 있는 거죠. 그리고 제가 잠깐 말씀드렸지만 과거 이 기 국면을 빗대서 보면 평균적으로 오 년 육 개월 정도 경기 호황이 지속됐기 때문에 이천이십육 년 구월까지는 크게 문제가 되지 않는다.
네.
이 얘기를 좀 드렸었거든요.
네.
지금 현 상황에서는 사실 신흥국 주식과 성장주 투자를 해야 돼요. 이거는 과거 경기 사이클을 통해서 검증됐던 경기의 각 순환 국면에서 상대적으로 이제 우월한 그런 투자 대상들이 분명히 있어요.
네. 네.
그래서 지금 경기 호황 국면 하에서는 사실 신흥국 주식과 성장주에 투자하는 게 가장 유리한 투자 수단을 강구하는 거라고 이렇게 좀 봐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제 섹터로 놓고 본다고 하면 아이티, 헬스케어, 경기 소비재.
네. 아이티? 헬스케어?
이게 경기 호황 국면에서 성과가 우수했던 것들이죠.
아. 네.
그래서 그 범주 내에서 크게 벗어나지 않게 투자를 하셔야 투자의 어떤 사이클에서 승자가 되실 수 있어요.
네.
그래서 저는 투자를 하실 때 너무 짧은 기간을 놓고 투자를 하시는 거는 좀 지양을 하시고 좀 시간에 투자하는 것들을 좀 생각해 보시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요.
네. 네. 앞으로 우리 실물 경제와 금융시장 간의 이 변화, 어떻게 변화할지도 사실 궁금한데 좀 어떻게 보시는지 자세하게 설명 부탁드릴게요.
네, 작년 올해 가장 많이 들었던 게 실물경제랑 금융시장 간의 괴리가 너무 커졌다.
네.
이거는 이해하실 거예요. 실물경제가 회복되는 속도보다 주가의 상승 속도가 너무 컸거든요.
맞아요.
근데 이제 이 기조가 지금 당장 크게 바뀌진 않을 거예요.
음.
이렇게 얘기해드린 이유는 결국 코로나십구라는 게 종식이 되어야 되는데 종식이 되지 않는 이상 그래도 저금리 기조를 유지를 할 겁니다.
네. 음.
물론 여기서 이제 구분은 해야 돼요. 저금리 기조라는 거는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금리 수준이 낮다는 거예요. 앞으로 뭐 연준이 테이퍼링을 하고 이제 이천이십이 년 되면 금리를 올린다는 그런 일련 과정을 하더라도 금리는 여전히 낮다는 거예요. 그래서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기 이전에는 그 저금리 기조가 지속되기 때문에 지금 현재 우리가 경험하고 있는 어, 금융시장과 실물경제 간의 어떤 괴리가 크게 좁혀지는 모습들은 나타나진 않겠지만 그래도 변화는 좀 있을 겁니다.
음.
그 변화는 금융시장은 현재 상태를 유지를 하고요.
어. 네.
실물경제가 조금씩 회복되기 때문에 결국 그 괴리가 조금씩 좁혀가는 거죠.
그렇다면 앞으로의 이 경제 패러다임의 변화, 너무 거창하게 여쭤보는 게 아닌가 싶은데 어떻게 보시나요?
어, 우리 앵커님은 코로나십구 백신을 맞으셨어요?
네, 저 일 차 맞았고 이제 내일 이 차 맞습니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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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얘기를 드리는 이유는 그만큼 한국이라는 나라가 선진국 대열에 동참하고 있다는 거예요.
떨려요. 네. 어.
코로나십구 이후에 국가 간의 어떤 모습들을 보면 선진국과 신흥국 간의 이 차별화가 상당히 크거든요.
네. 네.
제가 코로나십구 백신 얘기를 드렸던 이유도 선진국들은 방역 체계가 잘 구비되어 있기 때문에 국민들의 백신 보급의 어떤 속도가 빨라요. 근데 이제 신흥국 같은 경우에는 사실 열악하잖아요. 그리고 재정적인 여력도 상대적으로 좀 부족하기 때문에 코로나십구 백신을 국민들에게 맞추려고 해도 선진국 대비 속도가 느려요.
결국 투자를 한다고 해도 방역 체계 그리고 이제 재정 지원 부분을 놓고 봤을 때 신흥국보다는 선진국을 좀 우선시해서 좀 봐야 되는 얘기를 좀 드리고 싶어서 얘기를 드리는 거고, 아이티 수출 비중이 높은 국가인 뭐 대만과 한국, 중국까지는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기 이전까지는 그래도 우리가 투자처로서 눈여겨봐야 되는 부분들이 있다는 거예요.
네. 네. 음. 아. 네. 음. 그렇다면 마지막으로 질문 드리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이제 곧 다가올 것 같은데요. 증시에 대한 전망 어떻게 보시나요?
증시 전망 컨셉은 코로나 exit예요. 코로나에서 좀 벗어날 수 있다는 생각이 좀 있어서 말씀드리는 거고, 종식이 된다는 건 아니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요즘에 이제 with 코로나라는 얘기가 좀 나오고 있는데, 내년 되면 코로나십구에서 조금씩 벗어나기 때문에 아, 사실 그동안 위축됐던 산업이라고 할 수 있는 어떤 서비스, 대면 업종들이 좀 좋아질 겁니다.
네.
결국 그렇게 된다고 하면 사실 소비를 가장 많이 하는 계층이 저소득층이시거든요.
음.
아. 소비 성향이 높아요. 그래서 경기가 조금 좋아진다고 하면 저소득 계층의 소비 성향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내년도 경제 회복의 어떤 바탕의 하나가 될 수 있는 부분들은 분명 있어요. 근데 내년도 경제 성장률은 또 다르게 나올 거예요.
오.
올해가 글로벌 경제 성장률이 대략 육 퍼센트 정도 나올 건데 내년 같은 경우에는 한 이에서 삼 퍼센트 포인트 정도 깎일 거예요.
네.
그러니까 삼 퍼센트 전후에서 대부분 나올 거예요. 그리고 이제 그 내년도 이제 경기 회복 속도가 좀 떨어질 수 있는 거는 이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성장의 불균형이 심화됐기 때문에 기인을 한다고 봐요.
네.
그러니까 성장 속도가 빠른 국가들이 있는 반면 성장 속도가 떨어지는 국면이 있는데, 단적으로 말씀드리면 선진국과 신흥국의 격차에 기인한다 보시면 돼요.
음. 네.
그래서 내년도 경제 성장률 수치로 봤을 때 좀 떨어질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내년도도 결국 경기 호황 국면에 들어가 있고 본격적인 어떤 금융 긴축으로 전환되는 게 본격화되는 시점은 아니라 보고 있기 때문에 실적 장세가 여전히 이어질 거로 좀 보고 있어요.
네.
그래서 내년도 전반적인 큰 그림을 놓고 봤을 때는 자산군에서는 당연히 단연 주식을 선택을 해야 되고, 신흥국 주식, 그리고 이제 성장주, 섹터로 본다고 하면 아이티, 헬스케어, 경기 소비재, 아, 이 큰 투자 범주를 항상 머릿속에 그리고 있으셔야 돼요.
아.
다만 코로나십구가 종식되기 이전에는 방역체계 그리고 재정 여력을 놓고 봤을 때는 신흥국보다는 좀 선진국이 조금 좀 좋아질 수 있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기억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네, 알겠습니다. 오늘 문남중 연구원님과 함께 우리가 주목해야 될 사이클과 함께 이천이십이 년 증시에 대한 전망까지 한번 짚어봤는데요. 꼭 공부하시고 투자하시길 바랄게요. 여러분의 스마트한 투자를 돕기 위해 준비한 투자 탐구 생활, 아쉽지만 여기서 인사드리도록 할게요. 그럼 여러분 안녕! 구독, 좋아요 눌러주실 거죠?